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미용기능사 필기, 벼락치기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hot oil 샴푸라고 하면 기본 샴푸인 plain 샴푸를 하기 전에 올리브유 등 식물성 오일을 따뜻하게 데워서 모발에 바르고 마사지를 하는 걸 말합니다. Hot oil 샴푸는 식물성 오일을 쓰는 거지 동물성 오일 아니다. 그리고 hot oil 샴푸는 plain 샴푸 하기 전에 하는 거지 퍼머 시술 전에 하는 거 아닙니다. Hot oil 후에 퍼머 시술한다 이렇게 나오면 틀린다. Hot oil 샴푸는 plain 샴푸 하기 전 올리브유 등 식물성 오일을 따뜻하게 데워서 모발에 바르고 마사지하는 걸 말합니다. Hot oil 샴푸. 자, 샴푸제의 성분에는 계면활성제와 점증제, 기포증진제는 있지만 산화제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샴푸제 성분에는 계면활성제, 점증제, 기포증진제 있지만 산화제는 들어있지 않다. 자, 알카리성 샴푸의 pH 농도는 약 7.5에서 8.5입니다. 산성과 알카리를 나누는 pH 농도의 기준은 약 7 정도죠. 알카리는 pH 농도가 7보다 큰 7.5에서 8.5 정도의 pH 농도를 가지고 있다. 알카리성 샴푸제. 하지만 염색한 두발에는 pH 농도가 다소 낮은 non-stripping 샴푸제를 사용합니다. 아주 잘 나오는 문제. 염색 또는 강하게 탈색을 한 모발에는 모발 손상을 방지하고 염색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 pH가 다소 낮은 산성 샴푸제로 자극이 적은 non-stripping 샴푸제를 사용한다. 동물의 부드럽고 긴 털을 사용한 것이 많고 얼굴이나 턱에 붙은 털이나 비듬 또는 백분을 떨어내는 데 사용하는 브러쉬는 얼굴에 사용하는 거죠. Face brush입니다. 동물의 부드럽고 긴 털을 사용한 것이 많고 얼굴이나 턱에 붙은 털이나 비듬 또는 백분을 떨어내는 데 사용하는 브러쉬는 face brush다. 자, 모발에 스팀을 주는 hair steamer의 조건은 증기 조절이 가능해야 되고 분무 증기의 온도를 균일하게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입자가 세밀해야 된다. 하지만 내부 분무 입자 크기가 각각 달라야 한다 하면 틀려요. Hair steamer의 조건은 분무 증기의 온도가 균일하고 세밀하고 고른 입자를 가져야 된다. 내부 분무 입자 크기가 각각 달라야 된다. 틀린 답입니다. 자, 일반 샴푸에 여러가지 특수한 기능을 첨가한 특수 샴푸에는 데오드란트 샴푸. 데오드란트는 탈취제를 뜻하죠. 냄새를 제거하는 기능을 가졌고, germicide 샴푸는 germicide가 살균제라는 뜻이니까 소독, 살균 기능을 가진 샴푸입니다. Reconditioning 샴푸는 reconditioning이 원상 회복한다는 뜻이니까 손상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서 컨디션을 회복하는 특수 샴푸가 reconditioning 샴푸. 그리고 soft touch 샴푸는 모발을 유연하게 하는 기능을 가졌다. Soft touch, 데오드란트, 냄새 제거, germicide, 소독 살균, reconditioning, 손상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고 soft touch는 모발을 유연하게 한다. 자, 영어 단어만 암기하면 됩니다. 특수 샴푸의 종류. 다음은 누에고치에서 추출한 성분과 난황 성분, 계란 노른자 성분, 단백질이죠. 난황 성분을 함유한 샴푸제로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샴푸는 역시 단백질 샴푸인 protein 샴푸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나왔었죠? 바로 구멍 뻥뻥 다공성모에 적합한 누에고치에서 추출한 성분과 난황 성분을 함유한 샴푸제 protein 샴푸입니다. 자, 물을 사용한 습식 샴푸가 아니라 dry shampooing의 종류에는 liquid dry 샴푸, powder dry 샴푸, egg powder 샴푸가 있습니다. 자, 드라이나 파우더가 들어가죠? 드라이 shampooing의 종류다. 다음 중 drying 샴푸의 종류가 아닌 것은 하면 liquid dry 샴푸, powder dry 샴푸, egg powder 샴푸는 dry shampooing이고 hot oil 샴푸는 드라이 샴푸 아닙니다. Hot oil 샴푸는 dry shampooing 아니다. 두발이 탈색과 염색으로 매우 건조하고 건강미를 잃었을 때 가장 효과적인 샴푸 방법은 바로 egg 샴푸입니다. 두발이 탈색과 염색으로 매우 건조하고 건강미를 잃었을 때는 달걀을 이용한 egg 샴푸가 가장 효과적인 샴푸 방법이다. 다음은 모발 모양의 마무리 작업인 헤어 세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헤어 세팅, 헤어 세트는 오리지널 set, 기본 set인 오리지널 set과 정리 세트인 리셋이 있는데요. 먼저 오리지널 세트에 속하는 헤어 세팅은 hair parting, hair shaping, hair curling, curl pinning, Hair waving, roller curling, finger wave, Marshall wave. 자, 요런 것들은 모든 모발 모양의 마무리 작업인 헤어 세트 중에 오리지널 세트입니다. 자, 하나하나 자세한 건 좀 이따 다루기로 하고, 자, 이렇게 오리지널 세트와 구별되는 것이 리셋 comb out 정리 세트인데요. 리셋 정리 세트에는 brushing과 combing, backcombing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발의 마무리 작업 중에 bang과 end fluff가 있는데 bang은 앞머리 세팅, end fluff는 모발 끝을 솜털같이 부풀리는 걸 말해요. Bang과 end fluff에는 wave bang, roll bang, fluff bang, fringe bang, French bang 있고 fluff에는 오리꼬리 모양의 ducktail fluff, 둥근 모양의 round fluff, page boy fluff 있습니다. 자, 모두 이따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세트, 리셋, bang과 end fluff 각 헤어 세트에 속하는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왜냐하면 문제에 다음 중 오리지널 세트의 요소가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게 되면 hair parting, hair shaping, hair curling은 오리지널 세트였죠. 하지만 헤어 스프레이는 오리지널 세트에 속하지 않는다. 오리지널 세트에는 hair parting, hair shaping, hair curling, curl pinning, hair waving, roller curling, finger wave, Marshall wave 등이 있습니다. Hairline 중심에서 두정부를 향한 직선 가르마는, 자, 오리지널 세트 중에 가르마를 물어보는 hair parting에 대한 문제인데요. Hairline 중심에서 두정부를 향한 직선 가르마는 중심에서 두정부를 향하니까 hair center를 나누는 겁니다. 바로 center part다. Hairline 중심에서 두정부를 향한 직선 가르마다. 그림과 같은 center part다. Hair parting 중에 후두부를 정중선으로 나눈 파트는, 자, 이번에는 후두부를 정중선 중앙으로 갈랐죠? Center back part입니다. Center back part가 후두부를 정중선으로 나눈 파트다. 자, 요렇게 후두부를 정중선으로 나눈 게 center back part. Hairline 중심에서 두정부를 향한 직선 가르마다 center part입니다. 그리고 center back part는 뒷머리 중심에서 똑바로 가르는 파트다. 이렇게도 나옵니다. 뒷머리 중심에서 똑바로 가르는 파트는 역시 center back part입니다. 후두부를 정중선으로 나눈다. 뒷머리 중심에서 똑바로 가른다. Center back part. 자, 둥글게 둥글게 가르마를 타는 파트는, 자, 머리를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가르마를 탄다. 둥그니까 round part입니다. 쉽다. 둥글게 가르마다 round part. 그리고 up style을 시술할 때 backcombing 효과를 크게 하고자 세모난 모양, 세모난 모양의 파트로 섹션을 잡는 것을 바로 세모니까 세모는 triangle이죠. Triangular part입니다. V형 파트다. Up style 시술할 때 backcombing의 효과를 크게 하고자 세모난 모양의 파트로 섹션을 잡는 것을 triangular part, V형 파트라고 한다. 이마의 양쪽은 side part를 하고 두정부 가까이에서 얼굴을 두 발이 난 가장자리와 수평이 되도록 모나게 가르마를 타는 것을 바로 square part라고 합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이마의 양쪽은 side part를 하고 두정부 가까이에서 얼굴을 두 발이 난 가장자리와 수평이 되게 모나게 가르마를 타는 것, 바로 이렇게 사각형이 되죠. Square part입니다. 그리고 roller curl 시술 시에 top 부분에 사각으로 나누는 파트다. 역시나 square part예요. 자, 둘 다 square part에 대한 설명이다. 이마의 양쪽은 side part를 하고 두정부 가까이에서 얼굴을 두 발이 난 가장자리와 수평이 되도록 모나게 가르마를 탄다. Square part. Roller curl 시술 시 top 부분에 사각으로 파트를 나눈 것 역시 square part입니다. 자, 구분해야 될 것이 직사각형 파트, rectangular part와 구분을 해야 돼요. 뒤에서 살펴보고, 전두부 hairline 경계선에서 뒤쪽을 향하는 옆 가르마는, 자, 옆 가르마다 side part입니다. 전두부 hairline 경계선에서 뒤쪽으로 향하는 옆 가르마다, 옆 가르마니까 side part. 그리고 이마의 양쪽에서 side part를 하고 두정부 가까이에서 이마의 hairline으로 수평이 되도록, 자, 여기까지는 square part랑 똑같고요. 그런데 직사각형으로 나눈 파트다. 이 직사각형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 바로 직사각형이라는 뜻의 rectangular part입니다. 주의해야 된다. 직사각형이면 rectangular part, 그냥 모나게 가르마 탄다. Roller curl 시술 시 top 부분에서 사각으로 파트를 나눈다.
이러면 square part입니다. 그리고 두정부를 가마로부터 방사상으로 나눈 파트는, 자, 그림으로 보면 두정부로부터 이렇게 방사상으로 가르마를 나눈 것, 바로 방사상이니까 방사형을 뜻하는 단어인 cowlick part입니다. 두정부 가마로부터 방사상으로 나눈다. 방카 방카 cowlick part다. 자, 헤어 커팅의 의미와 헤어 세팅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컬 및 웨이브를 만들기 위한 기초시술로 각도에 따라 크게 up shaping과 down shaping으로 분류되는 것은, 자, 이미 문제 속에 답이 있죠? 컬과 웨이브를 만들기 위한 기초시술로 up shaping과 down shaping이다. 바로 hair shaping을 말합니다. 자, 이 hair shaping은 빗을 두피 쪽을 향해 누르듯이 빗질해서 머리카락을 세우는 backcomb과는 관련 없습니다. Hair shaping은 hair cutting과 hair setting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컬 및 웨이브를 만들기 위한 기초 시술이며 각도에 따라 크게 up shaping과 down shaping으로 분류된다. Hair shaping 찾으셔야 됩니다. 반면에 빗을 두발 strand 뒷면에 직각으로 놓고 두피 쪽을 향해서 빗을 내리 누르듯이 빗질하여 머리카락을 세우는 것이 바로 backcombing입니다. 빗을 두발의 strand, 모발 가닥, 모발 단을 의미합니다. 이 strand의 뒷면에 직각으로 놓고 두피 쪽을 향해서 빗을 내리 누르듯이 빗질해서 머리카락을 세우는 것을 backcombing이라고 한다. 자, 우리가 컬의 3요소라 하면 베이스, stem, loop를 말합니다. 베이스란 컬 strand의 뿌리 부분이 베이스고 stem은 줄기죠. 줄기세포, stem cell이라고 하죠. Stem, 컬의 줄기 부분을 말하고 베이스에서 pivot point까지의 컬의 방향이나 웨이브의 흐름을 좌우합니다. Stem, 컬의 줄기 부분이다. 그리고 loop는 고리 모양으로 컬이 만들어진 모양이 loop입니다. 베이스는 뿌리 부분, stem은 줄기 부분, loop는 고리 모양이다. 컬의 3요소는 이렇게 베이스, stem, loop로 이루어져 있고 이 컬의 기본 stem은 full stem과 half stem, non stem은 있지만 up stem은 없습니다. 컬의 3요소 중 줄기 부분인 stem의 기본적인 종류로는 full stem, half stem, non stem은 있지만 up stem은 없다. 그 중에 컬의 움직임이 적고 오래 지속되는 stem은 non stem입니다. Full stem, half stem, non stem 중에 컬의 움직임이 적고 오래 지속되는 stem은 non stem이다. 자, 우리가 머리에 볼륨을 주기 위해서 hair curl을 해주는데 이렇게 hair curl을 왜 해주는가 물으면 모발에 웨이브를 형성하고 머리 끝에 변화를 주고 볼륨을 up시키기 위해서 hair curl을 해줍니다. 하지만 텐션을 주기 위해서 hair curl을 한다 하면 틀려요. Hair curl을 왜 해주는가 물으면 웨이브 형성, 머리 끝 변화, volume up을 해주기 위해서 hair curl을 한다. 텐션 주기 위해서다 틀렸습니다. Hair curling에서 hair curl을 해주는 목적은, 자, 이렇게 물으면 바로 볼륨을 주고 웨이브를 주고 flap이나 fluff 등 머리 끝을 풍성하게 해서 머리 끝 변화를 주기 위해서 hair curl을 합니다. 컬의 목적은 볼륨, 웨이브, flap, fluff는 들어가지만 세팅과 bang을 해준다, shaping을 해주기 위한 목적이다. 컬러를 표현한다, 텐션, loop, stem을 만들려고 한다. 자, 이런 건 다 틀렸습니다. 컬의 목적에는 볼륨, 웨이브, flap, fluff, 머리끝 변화, volume up 이런 것들을 찾으셔야 됩니다. 세팅이나 shaping, 컬러 표현, 텐션, loop, stem 만들려고 한다. 틀린 답입니다. Hair curl의 목적에 속하지 않는다. 자, hair curl의 구성 요소에는 아까 봤듯이 베이스와 loop, stem으로 되어 있습니다. 뿌리 부분인 베이스, 줄기 부분인 stem, 고리를 형성하는 부분 loop로 되어 있지 crest는 아닙니다. Crest는 나중에 나오겠지만 웨이브의 3요소에 들어가는 요 top 부분, 정상 부분이 crest입니다. Hair curl 구성 요소 아니다. 이렇게 베이스, loop, stem은 hair curl의 기본 구성 요소고요. 이 컬의 기타 요소로는 hair shaping, slicing, stem의 방향, 모발 텐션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hair parting은 아니죠. Hair parting은 오리지널 헤어 세트 중에 하나입니다. 컬의 기타 요소 아니다. 컬의 기타 요소에는 hair shaping, slicing, stem의 방향과 모발 텐션 등이 있어요.
자, 컬 중에서 loop가 귓바퀴를 따라 말리고 두피에 90도로 세워져 있는 컬을 바로 세워져 있으니까 forward stand up curl입니다. Loop가 귓바퀴를 따라 말리고 두피에 90도로 세워져 있다. Forward stand up curl. 그리고 그림에서 up stem forward curl을 찾으면 바로 A인데요. 여기서 forward curl이냐 아니면 reverse curl이냐 하는 것은 이렇게 돌돌 말린 컬의 방향이 귓바퀴 방향이냐 아니면 귓바퀴 반대 방향이냐. 귓바퀴 방향이면 forward stand up curl, 귓바퀴 반대 방향이면 reverse stand up curl입니다. 자, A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으로 자연스럽게 귓바퀴를 돌려서 넘길 때 귓바퀴 방향 맞죠? 자, B나 C나 D는 귓바퀴 반대 방향이죠. Reverse stand up curl입니다. 그래서 귓바퀴를 따라 말린다. Forward 찾으시고 귓바퀴 반대 방향이다. Reverse 찾으시면 돼요. 영어 단어만 알면 맞춘다. 자, 그리고 sculpture curl에서는 두 발의 끝이 curl loop 중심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바깥쪽부터 돌돌 말려서 두 발의 끝부분이 이 curl loop의 중심으로 계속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원이 점점 작아지는 게 sculpture curl이고 반대로 pin curl, maple curl에서는 두 발 끝이 아니라 모근이 curl loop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반대 방향으로 돈다. 중심에서부터 모근에서부터 이렇게 바깥쪽으로 도는 것이 pin curl, maple curl입니다. 그래서 모근이 curl loop의 중심이 되고 sculpture curl에서는 모발 끝이 curl loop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안쪽에서 돌아 나오는 것은 pin curl, 바깥쪽에서 돌아 들어가는 것은 sculpture curl이다. 그래서 sculpture curl은 모발 끝으로 갈수록 웨이브가 좁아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모발 끝으로 갈수록 웨이브가 점점 좁아져서 중간에 갇히는 것이 sculpture curl. 반대로 모발 끝으로 갈수록 웨이브가 넓어지는 게 pin curl입니다. 점점 바깥으로 웨이브가 넓어지는 것이 pin curl, maple curl입니다. 자, 그리고 이 sculpture curl과 pin curl은 이렇게 별로 입체감이 없습니다. Curl loop가 두피의 각도 없이 0도로 납작하게 눕혀져서 볼륨이 없다. 그래서 둘 다 flat curl에 속합니다. Sculpture curl, pin curl. Maple curl은 curl loop가 두피의 각도 없이 0도로 납작하게 눕혀져서 볼륨이 없다. 그래서 두 발에 볼륨을 주지 않기 위한 컬 기법을 flat curl이라고 합니다. 두피 위로 90도로 세워진 컬로 볼륨을 내는데 적합한 기법은 90도로 벌떡 일어서 stand up, stand up curl이죠. 90도로 세워졌다. Stand up 들어갑니다. 그리고 right back stem forward curl은 아래 그림에서 바로 세 번째 그림인데요. 왜냐하면 일단 forward curl이니까 이 위쪽부터 이렇게 뒤로 돌려서 귓바퀴 방향으로 돌리는 거죠. 귓바퀴 방향 두 번째와 세 번째가 있는데 right니까 오른쪽 귀를 귀 뒤쪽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며 돌리는 거니까 이렇게 얼굴이 있을 때 오른쪽 귀, 오른쪽 귀는 바로 세 번째 그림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귀를 귓바퀴 정방향으로 아래로 쓸어내리며 돌리는 게 바로 right back stem forward curl이다. Right니까 오른쪽, forward curl이니까 귓바퀴 정방향으로 루프가 형성된 컬을 말한다. 세 번째 그림입니다. 자, 두 발의 볼륨을 주지 않기 위한 컬 기법을 flat curl이라고 하고 sculpture curl과 pin curl이 있고 flat curl과 달리 두피 위로 90도로 세워진 컬로 볼륨을 내는데 적합한 기법이다. Stand up curl이고 종류에는 forward stand up, reverse stand up이 있겠죠. 그리고 right back stem forward curl은 오른쪽 귀를 귓바퀴 정방향으로 돌리는 컬이다. 자, sculpture curl과 반대되는 컬은 pin curl이었죠. Maple curl. Pin curl이 sculpture curl과 반대되는 컬인데 sculpture curl은 안으로 말린 것, maple curl은 모근에서 시작해서 밖으로 말린 걸 얘기합니다. 둘 다 flat curl이다. 암기 방법은 sculpture curl은 안으로, pin curl은 바깥으로 말린 거니까 스안핀바, 스안핀바로 외웁니다. 스안핀바. Sculpture curl은 안으로, Pin curl은 바깥으로. 그리고 C컬과 CC컬이 있는데요. 여기서 C는 clock을 얘기합니다. 시계 방향. C컬은 clockwise wind curl의 약자고 clockwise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말린 걸 뜻합니다. 그리고 CC컬은 반대 방향인 counter clockwise wind curl로 반시계 방향 왼쪽으로 도는 걸 CC컬이라고 합니다. 자, 시험에서는 영어로 안 나오고 그냥 한글 발음으로 적은 콩글리시로 나옵니다. Clockwise wind curl, clockwise curl 이렇게 나옵니다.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도는 컬을 말한다. 그리고 CC컬은 counter clockwise wind curl, 반시계 방향 왼쪽 방향으로 도는 컬을 말합니다. 헤어 세팅의 컬에 있어서 이번에는 90도가 아니라 45도 각도로 세워진 것은 바로 lift curl입니다. Stand up이 아니고 lift다. 두피에 45도 각도로 세워졌다. Lift curl. 90도다. Stand up이에요. 완성된 컬을 핀이나 클립을 사용하여 적당히 고정시키는 것을 curl pinning이라고 합니다. 핀을 사용해서 고정한다. Pinning. 완성된 컬을 클립이나 핀을 사용해서 적당히 고정시키는 것을 curl pinning이라고 한다. Stand up curl의 pinning 시에 loop에 대한 핀의 각도는 당연히 90도겠죠? Stand up은 90도다. Stand up curl pinning 시 loop에 대한 핀의 각도는 90도. 롤러 컬이라고 하면 원통 롤러를 이용해서 부드러운 웨이브로 volume up을 하는 걸 말합니다. 롤러 curl. 롤러 curl의 종류에는 non-stem roller curl, half stem roller curl, long stem roller curl이 있어요. Non-stem, half stem, long stem roller curl이다. Non-stem roller curl은 볼륨감을 가장 크게 하고 싶을 때 이용하고요. 두부의 크라운 부분에 많이 사용합니다. 크라운 부분은 뒤통수 부분이죠. 크라운 부분에 많이 사용하고 두발의 strand 전방 45도 각도로 shape해서 두발의 끝에서부터 말아감는 컬을 말합니다. Non-stem roller curl 45도, 전방 45도 각도로 shape해서 두발의 끝에서부터 말아감는 컬이다. 그리고 half stem roller curl은 90도 각도입니다. 수직으로 잡아당겨서 winding하는 게 half stem roller curl. Long stem roller curl은 후방 45도, non-stem은 전방 45도 각도, long stem은 후방 45도로 잡아올려서 winding한다. 주로 뒷목 부분, nape 부분에 많이 사용하는 것이 long stem roller curl입니다. 후방, nape 부분에 45도로 잡아올려서 winding한다. Long stem roller curl. 롤러 winding 시에 끝이 갈라지지 않게 하려면 두발의 끝부분을 롤러의 폭만큼 넓혀서 말아야 됩니다. 롤러 winding 시 끝이 갈라지지 않게 하려면 두발 끝부분을 롤러의 폭만큼 넓혀서 말아야 된다. 자, 마셀 웨이브는 아이론을 이용한 거죠. 아이론의 열을 이용한 웨이브를 마셀 웨이브라고 한다. 아이론의 열을 이용한 부드러운 S자 모양의 웨이브다. 아이론과 빗을 이용한 웨이브다. 무엇인가 물으면 모두 마셀 웨이브에 대한 설명입니다. 모두 기출 지문이다. 아이론의 열을 이용한 웨이브를 형성하는 것 마셀 웨이브. 아이론의 열을 이용한 부드러운 S자 모양의 웨이브 마셀 웨이브. 아이론과 빗을 이용한 웨이브다. 마셀 웨이브 찾으십시오. 마셀 웨이브의 적당한 아이론 온도는 120에서 140도입니다. 마셀 웨이브의 적당한 아이론 온도는 120에서 140도. 아이론 온도가 균일해야지 당연히 일률적으로 웨이브가 완성되겠죠. 아이론의 온도는 균일해야 되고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rod, prong은 위쪽, 홈이 파져 있는 groove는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하는 것이 기본 자세입니다. Out curl, 바깥 마름이 기본 자세입니다. Prong은 위쪽, groove는 아래쪽. 세막대 prong이 위로 가는 것이 바깥 마름 기본 자세다. 하지만 앞마름, in curl의 경우에는 당연히 반대로 groove가 위쪽, prong이 아래쪽으로 와야 되겠죠. 기본 자세는 prong이 위쪽인데 바깥 마름 시 사용하고 out curl이다. 앞마름일 때는 반대로 groove가 위쪽으로 갑니다. 홈이 파진 groove가 위쪽으로 갔을 때는 앞마름, in curl이라고 해요. 기본 자세는 바깥 마름이다. 자, 이상입니다. 미용기능사 필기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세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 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